우리에겐 꿈이 있습니다. 하늘 아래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다양한 생각으로 창의적 성과를 이루고 바른 마음으로 세상과 어우러지는 인재를 키워내는 것. 그 꿈을 안고 우리는 칠십여 년 전 황무지를 닦고 학교를 세웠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치를 더해주는 학생 중심 대학, 이십일 세기 문화 인재를 키우는 원광대학교입니다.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는 원불교 개교 정신을 바탕으로 설립된 원광대학교. 그 출발은 해방 이후 인재 양성을 위해 세운 유일학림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서른여덟 명의 첫 졸업생을 배출한 작은 학교는 천구백오십일 년 대학으로 모습을 갖추고 천구백칠십일 년 종합대학으로 승격된 이후 눈부신 변화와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한강 이남에서 유일하게 의대, 치대, 약대, 한의대, 로스쿨을 보유하고 있는 종합대학 원광대학교. 열다섯 개 단과대학, 여덟 개 대학원에서 이만 오천여 명의 학생들이 학문을 연마하고 있는 명문사학으로 이천십오 년 교육부 대학 구조개혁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은 데 이어 이천십육 년 사백팔십억 규모의 프라임사업, 이천십팔 년 대학 기본 역량진단 자율개선대학에 선정되며 국내외가 주목하는 대학으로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대학 생태계에 적응하고 그것을 나아가서 선도해 나가는 역할을 하고 있는 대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산업 생태계에 맞춘 학과 신설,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새로운 정부 재정 지원 사업을 획득을 했었고, 어, 그 결과 자율개선대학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룬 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광대학교는 학생들이 더 많은 배움을, 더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특성화 사업에 남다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교육부가 시행하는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에서 다섯 개 사업단이 선정되는 쾌거를 올렸는데요. 현장 실무 견학학습을 겸할 수 있는 에코그린 건설기술 창의 전문 인재 양성 특성화 사업단, 한약 및 한약제제 전문가를 양성하는 천연물 씨에스아이 인재 양성 특성화 사업단, 주얼리 디자인 개발을 지원하는 주얼리 크리에이터 특성화 사업단, 나노기술과 생명공학 기술 인재를 만드는 엔티 비티 기반 바이오 식품 소재 유효성 평가 융합 인력 양성 특성화 사업단, 현장 실무 능력을 키워주는 안심안전 농식품 산업 인력 양성 특성화 사업단, 지역사회의 성장 동력이 되고 있는 다섯 분야를 중심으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 전문 실무 능력과 인문학적 소양을 겸비한 인재로 키워가고 있습니다.
은혜와 감사의 손편지 메들리 사업은 이천십육 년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으며, 주얼리 특성화 사업단의 경우 한국디자인진흥원의 구십오 점의 디자인 출원과 특허를 획득해서 산학협력 제품 개발로 경쟁력 확보와 이천십육 년도 디자인 코리아의 일 인 창조기업 참가를 통해서 저희 대학의 역점 사업인 일학과 일 창업 일환으로 주얼리 디자인 원이라는 브랜드로 참가해서 국내의 홍보는 물론 창업 마인드 향상을 도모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눈에 띄는 성과들은 고스란히 학생들의 성장 자양분이 되고 있습니다.
사 학년인 지금은 졸업작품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 졸업 전시관 대여라든지 어, 작품 프로필 촬영, 도록 프로필 촬영 등 사업단의 지원을 받아서 어, 학생들이 비용적인 면에서 어, 부, 그런 부담을 절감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어, 사회에 나가기 전에 여러 산업체들과 협력해서 어, 디자인 개발부터 결과 도출까지 어, 배워서 사회로 나가는 게 가장 큰 경쟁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광대인들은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들의 잠재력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위너 링크 플러스 사업단이 있습니다. 사업단에선 지역의 산업체와 협력을 맺고 산학 공동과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업과 머리를 맞대는 과정을 통해 창업을 꿈꾸는 학생들에겐 단단한 기반을, 취업을 꿈꾸는 학생들에겐 맞춤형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단에는 산학교육본부와 산학협업본부를 중심으로 총 여덟 개의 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현장 실습과 캡스톤 디자인을 비롯한 산학교육 및 전공을 살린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기업 지원 사업과 공동장비 활용 사업, 그리고 지역사회 연계 사업 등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광대학교는 프라임 사업을 통해 학생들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업하기 어려운 현실. 청춘들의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시작된 산업연계 교육 활성화 선도대학 사업 프라임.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필요로 하는 미래 유망 분야 인재를 양성하는 제도로 원광대학교는 이천십육 년 호남 제주권에서 유일하게 대형 유형의 선정, 인문사회중심 대학에서 신사업수요 선도대학으로 색깔을 바꾸고 학생들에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유망 인재로 성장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과대학을 창의공과대학으로, 생명자원과학대학을 농식품융합대학으로, 미술대학을 조형예술디자인대학으로 재편하고 미래 유망 분야인 여섯 개 학과, 스마트 자동차공학과, 기계공학과, 기계설계공학과, 디지털 콘텐츠공학과, 화학융합공학과, 탄소융합공학과를 신설해 맞춤형 인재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사업비는 교육과정 혁신, 진로 및 창업 지원 강화, 교육 인프라 개선에 사용되었습니다. 사회 수요를 반영하여 전공 및 교양교육과정을 개편하고 산학 옴니버스 강좌 등 산학연계 교육을 강화했습니다. 프라임 분야 정원 확대로 인하여 프라임관을 신축하였고 실습 기자재도 최신화했습니다. 또한 기존의 강의실과 실습실을 리모델링하였고 사십육 명의 우수 신임교원을 확충함으로써 신산업 및 지역산업을 위한 인력 양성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구 년 대입에서 주목해야 할 학과는 무엇일까요? 올해 개설된 반려동물 산업학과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유망 직종으로 떠오른 반려동물 전문가. 반려동물 산업학과에서는 사 년 동안 동물 간호학, 동물 매개치료학, 반려동물 창업 등 반려동물과 관련된 특성화 교육을 이수해 반려동물 전문가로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의 간호나 관리, 반려동물과의 교감을 활용한 동물 매개치료, 사료와 용품 개발, 반려동물 행동 전문가 육성을 목표로 다양한 현장 실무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현재 반려동물 시장은 육조 원을 추정하고 있고요. 어, 반려동물 인구는 천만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저희 원광대학교 반려동물 산업학과는 어, 반려동물 관련된 자격증을 학기 중에 취득할 수 있는 교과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이 이후에도 유망한 미래 직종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학과들도 원광대학교의 인기를 견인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학과가 군사학과입니다. 장교 배출의 최고의 산실로 꼽히는 군사학과는 이천십칠 년 육군본부가 학군협약 열두 개 대학 군사학과를 대상으로 진행한 학사 운영평가에서 최고평가인 우수대학에 선정될 만큼 최상의 커리큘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격 능력 배양을 위한 영상 모의 사격장 시스템을 구비하고 창의성을 키우기 위해 발표와 토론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군사학과. 학년별 특성화 교육으로 대한민국 육군 최정예 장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사학과는 이천오 년도에 육군본부와 대학이 엠오유 협약을 체결해서 학비를 전액 육군본부에서 지원하고 있고 또 생활가는 대학에서 백 퍼센트 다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은 육군사관학교와 동일한 그런 시스템이며 공부를 열심히 하고 체력을 단련하며 또한 장교로서 임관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그런 보장을 백 퍼센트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군사학과의 큰 장점은 입학과 동시에 전원 백 퍼센트 군장학급 지급과 동시에 장교 임관이 보장됨으로써 학교 수업료와 취업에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트렌드를 선도하는 패션 디자인 산업학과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의상학과로 처음 신설된 이후 천이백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며 한국 패션 사업계의 일익을 담당해왔는데요. 이천십팔 한지 코스튬 플레이 경진대회 패션쇼 금상, 이천십칠 상상 패션위크 동상 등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데 이어 이천십팔 년 유월엔 서울 삼성동 섬유센터에서 국내 최신 패션 트렌드를 제안하는 졸업 패션쇼 위크를 진행하며 패션 디자인 산업학과의 명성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성과 뒤에는 남다른 교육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패션 산업체와 긴밀하게 연계해 최신 정보들을 수업에 빠르게 도입하고 실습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수 학생의 일 대일 맞춤식 취업 교육을 펼치고 취업 후까지 사후관리 시스템을 운영해 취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패션 디자인 분야, 그리고 패션 산업과 마케팅 분야, 역사와 소재와 그리고 한복 구성의 분야, 또 한 가지는 어, 슈즈와 백 등의 디자인 산업 분야를 함께 공부하는 유능한 학과입니다. 일 학년 입학 때 교수님 한 명과 학생 한 명이 서로 멘토링 시스템을 통해 평생 지도교수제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 친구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 수강 신청과 진로 상담 그리고 최후의 취업까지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전공에 관련된 분야에 현장에 직접 나가 산업체에서 실습을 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취업으로 매칭시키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서양의복 구성이라는 교육과정을 통해서 기초부터 옷을 만드는 과정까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옷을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힘들었고 시간도 많이 투자하지만 다 만들고 나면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고, 학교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저의 장래 희망인 패션 디자이너의 꿈을 더 가깝게 만들어주고 앞으로 저만의 브랜드를 런칭하여 서울 패션위크에 출품하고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원광대학교에는 다른 대학에서는 생각하지 못했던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플레이던트 수업이 바로 그것인데요. 플레이던트는 플레이어와 student의 합성어로 놀이 요소가 가미된 재미있는 수업을 말합니다.
최근의 학생들은 디지털 시대로서 혼족, 즉 혼자서 공부하고 혼자서 문제 해결을 하다 보니 매우 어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자기 주도적 학습, 문제 해결 능력, 팀원의 그런 활동을 배양하고자 저희들이 도입한 체험형 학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기에는 열두 개 교과목 예체능 중심으로 저희들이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저희들이 전공 교과목으로까지 확대해서 이론 중심의 수업이 아니라 체험과 그 다음에 자기 문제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학습 형태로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신입생 교양 필수 과목에 우선 적용된 수업은 태권도, 힐링댄스, 합창, 캘리그라피 등 체험을 통한 실기 중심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에 인성교육으로 소통, 배려, 협동심, 심리적 치유를 병행해 학생들이 좀 더 즐겁게 편안하게 대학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학기 초에 태권도 플레이던트 수업을 했는데 잘 몰랐던 친구들과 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고 그로 인해 협동심도 얻어서 좋았습니다. 원래 운동을 잘 안 하는 타입인데 태권도 운동을 하면서 유연성과 건강함을 되찾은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재밌었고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도의실천인증제 또한 학생들에게 인기 높은 프로그램입니다. 대학생이 갖춰야 할 도덕적 실천 덕목을 수행한 학생들에게 도의 실천 인증을 해주는데요. 인증받은 학생들에겐 다양한 장학금을 수여하는 건 물론 해외 봉사활동, 해외 연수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실무 능력만 좋은 인재가 아니라 도덕적 품성과 인성까지 고루 갖춘 인재로 양성하고 있는 원광대학교. 이천십육 년엔 사회적 책임 이행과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을 담아낸 보고서를 발간해 국내 대학 최초로 사회적 책임 국제표준인 ISO 이만 육천 이행 수준 최고 등급을 획득, 세계적인 도덕대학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교육, 연구, 뭐 봉사가 이제 대학의 기능인데 그 기능에다가 산학협력이라든지 사회적 책임 기능이 또 확대가 되고 있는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 대학은 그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국내 대학 최초로 그렇게 작성 제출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 지포라는 최고 등급을 이제 획득을 했어요. 국제사회로부터 우리 원광대학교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라는 그런 평가를 이제 받은 겁니다.
그 결과 그 국가 지속 가능 경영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대학 중에서 또 대상을 그렇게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원광대학교는 취업과 창업에 강한 원광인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원광대학교, 취업 역량 강화 엔씨에스 스쿨, 취업 특강, 어학교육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문 선배와 재학생을 연결하는 멘토링 캠프를 통해 취업 준비 과정과 면접 요령 등을 가르쳐 학생들에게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전력공사 사무행정직 입사를 희망하는 학생입니다. 시간 싸움인 엔씨에스 문제풀이에서 혼자 푸는 데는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취업지원팀에서 엔씨에스 문제풀이 여름방학 특별반을 개설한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들이 문제를 빨리 푸는 본인들만의 노하우와 비법을 전수해 주시면서 한 문제라도 더 빨리 풀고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전수해 주셨습니다. 이 여름방학 개설반을 통하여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얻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일 학과 일 기업 창업과 더불어 법률 금융 멘토링, 창업장학금, 창업 경진대회 등을 운영하며 학생들의 창업 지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원광대학교만의 창업 역량 인증제를 도입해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창업 준비 과정을 익히고 창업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구축을 이제 비임 구축이라고 얘기하는데, 비임 구축 모델을 구축하는 것까지를 이제 입문 단계라고 이제 체계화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자금을 모집하거나 마케팅하는 과정을 성장 단계라고 해가지고 이제 두 영역으로 구분을 해서 이 프로그램을 체계화해서 듣게 되면 바로 그 창업 역량 인증이라는 학교에서 인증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증을 받게 되면 학교에서는 전폭적으로 그 학생들에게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시스템이 이 창업 역량 인증제고, 어, 인증을 받게 되면 성적 증명서나 학적부에 어, 학교의 창업 역량 인증을 인증해준다라는 마크를 저희들이 해드리게 됩니다.
아름다운 캠퍼스를 자랑하는 원광대학교. 익산의 케이티엑스 호남 고속철도가 개통되면서 서울과 수도권 지역 학생들이 한 시간대로 통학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호텔식 시설을 자랑하는 기숙사는 삼천팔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어 원거리 학생들이 마음 놓고 학업에 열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숙사가 학교 안에 있어서 이제 늦잠을 자더라도 이제 가까우니까 지각을 덜 하게 되고 또 그만큼 성적도 잘 나오게 되는 것 같고, 기숙사 식당이 있어서 이제 식비에 다른 돈을 더 많이 안 쓰게 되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기숙사 안에 부대 시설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학교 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원광대학교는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재학생 모두가 받고도 남을 만큼 큰 규모로 조성된 장학금은 학교의 큰 자랑입니다.
신입생 및 재학생 중 소득분위 영, 일, 이 분위는 국가장학금을 포함하여 전액 장학금으로 매 학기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간 이백억 원 정도의 교내 장학금을 지급하고 인문계열은 사 분위까지 전액, 기타 계열은 사 분위까지 많은 부담이 가지 않도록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 중 이 인 혹은 삼 인이 재학하고 있을 때 등록금 부담 완화를 위한 가족사랑 장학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실질적으로 등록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학생들에게 장학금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후마니타스 장학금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 장학금은 책을 읽고 받는 장학금이에요. 제가 대학교에 와서 책 읽는 걸 굉장히 소홀히 했었는데 이 프로그램 덕분에 책도 많이 읽을 수 있었고 인문학적 소양도 기를 수 있었어요. 거기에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재학 중 두 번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다음 학기에는 친구들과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원광대학교에서 함께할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수시 원서 접수는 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이며 원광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접수 가능합니다.
원광대학교는 육십육 개 학과에서 약 삼천팔백여 명을 선발하는 사립종합대학입니다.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고교교육 기여대학으로서 힘쓰고 있으며 이에 따라 학생 선발은 학생부 종합전형 천이백오십구 명, 학생부 교과전형 이천육십이 명, 정시로는 사백칠십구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지역대학으로서의 기여를 위해 학생부 종합전형 내에 의대, 치대, 한의대, 간호학과, 한약학과, 작업치료학과를 대상으로 전북 지역인재 전형을 선발하고 있으며 금년부터는 이를 경찰행정학과와 소방행정학과까지 확대하였습니다. 농어촌 소외지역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의 교육 및 선택의 기회를 확대하기 위하여 기회균등과 농어촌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폐지하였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없이 전 교과목을 반영하여 고등학교 성적만으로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면접 및 생활기록부에 강점이 있는 학생은 학생부 종합을, 내신에 자신 있는 학생은 학생부 교과로 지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반영하는 일 단계 서류평가와 이 단계 면접평가로 진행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백 퍼센트를 반영하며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진행되는 군사학과는 일 단계 합격자에 한해 인성검사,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평가가 시행되는 이 차 평가가 진행됩니다. 실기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실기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이제 원광대학교의 시선은 국내를 넘어 세계로 향합니다. 이천십오 년 중국 연변대학교와 공동으로 북방농업연구소를 설립하고 중국 남경시에 원광대학교 남경사무소를 개소하는 등 중국 유명대학들과 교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광대 식물육종연구소에선 중국을 비롯해 카자흐스탄, 베트남, 몽골과 함께 새로운 종자 개발에 나서 아시아 종자 시장을 개척하는 글로벌 인재 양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제 원광대학교는 대한민국을 견인하고 아시아를 이끌어가는 아시아 중심 대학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습니다.
원광대학은 세계 십 대 과학기술을 보유하자, 그리고 세계 십 대 신약을 개발하자, 그리고 세계 십 대 문화 콘텐츠를 개발해서 보유하자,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학교의 모든 교육과 연구 역량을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 바로 이제 이런 점에서 항상 새로운 도전 의식을 가진, 그리고 창조할 수 있는 의욕을 가진, 그리고 열망을 가진 그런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많이 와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나눔의 가치를 아는 사람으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해내는 사람으로, 인성과 지성을 겸비한 창의적 인재를 키우는 창조형 대학, 원광대학교입니다.